자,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잠시만요. 자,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네. 자, 삼백 퍼센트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서론에 보면 렘넌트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성공을 가지고 현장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뭘 가지고 가야 될까요? 오늘 이제 월요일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꼭 해야 될 거 백 퍼센트, 그리고 현장에 꼭 필요한 거 백 퍼센트, 미래에 꼭 필요한 거 백 퍼센트를 찾고 준비해야 돼요. 그러면 삼백 퍼센트의 여정을 시작되고 업에 삼백 퍼센트 응답이 오게 돼요. 자, 이걸 그대로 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 바로 요셉입니다. 자, 요셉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뭐 할지를 생각해 보세요. 요셉을 보면서 그냥 요셉 이야기 뭐, 아니 뭐 또 다 아는 거 얘기하시네 이러지 말고, 중요한 건 요셉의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요셉의 어떤 말씀을 보면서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할지 이걸 항상 꼭 생각해야 돼요. 무슨 위인전 보듯이 보는 게 아니라 요셉을, 아, 요셉이 이렇게 인도받았구나. 나도 이렇게 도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제대로 말씀을 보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요셉한테 먼저 꿈을 주셨어요. 세계복음화의 꿈. 이거는 우리가 자다 꾸는 그런 꿈이 아닙니다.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때 꿈은 메시지예요. 우리가 지금 기도수첩하는 거나 주일 예배 드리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꿈꾸는 게. 이때는. 꿈을 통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때는 뭐 교회가, 교회 막 건물이 있었고 이때 막 완성된 성경책이 있었던 시대가 아니잖아요. 아직 요셉의, 요셉 살던 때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꿈, 환상 이런 걸 가지고 말씀을 주시기도 했단 말이에요. 자, 먼저 그걸 붙잡은 거예요, 요셉이. 그래서 우리한테는 뭐예요, 그게? 말씀이에요. 지금 이 서밋타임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매일매일 요셉의 꿈은 꿈을 확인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 아, 나도 요셉처럼 꿈으로 하나님이 말씀 주셨으면 좋겠다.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매일매일 이렇게 받는다니까요. 서밋타임 통해서, 주일날 예배 통해서. 요셉을 뭐 그렇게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 아, 나도 요셉처럼 막 볏짚단 절하고 이거 직접 보면 얼마나 신기할까.
요셉은요, 여러분들을 부러워할지도 몰라. 야, 얘네들은 매일 말씀 듣네. 나는 꿈 한 번 통해서 말씀 받고 그 다음 노예로 바로 갔는데, 야, 참 사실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매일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자, 그러고 있는데 노예로 가고 감옥 갔거든요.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아, 말씀 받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데 가면데 뭐가 문제예요? 하나님이 나랑 같이 있는데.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요셉이 가는 모든 현장, 모든 곳은 no time, no way, nobody였어요. 이게 뭐냐? 아무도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없을 것처럼 보여. 실제 그렇기도 했고, 길이 없어 보이기도 했어요. 아무것도 없어 보이기도 했어요. 아, 여긴 진짜 아무것도 없네. 날 아무도 못 도와주네. 방법이 없네. 여러분, 그게 착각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아, 여기엔 날 도와줄 사람이 없어. 여기엔 정말 힘든 것밖에 없어. 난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 나는 친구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걸 봐야 돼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거. 이걸 못 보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자, 그래서 세 번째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뭘 준비하냐 오늘 렘넌트가 삼백 퍼센트. 이걸 기억해야 돼요. 말씀을 딱 잡고 가보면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학교 가면 재미없어 보이죠. 말씀 잡고 학교 갔는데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 들죠. 나 수학 싫은데? 이런 생각 들죠. 아, 나 언제까지 이 학교 다녀야 돼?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뭘 찾으라고 했어요? 이걸 오늘 잡아야 됩니다. 나의 뭘 찾아라? 오직을 찾아라. 나의 오직. 내가 꼭 해야 될 거. 그리고 유일성, 나만이 할 수 있는 거. 이걸 찾아야 돼요. 꼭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딱 가서 복음의 눈으로 친구들을 딱 보는 거예요. 한 명 한 명. 얘들은 어떨까, 마음이. 오늘 월요일인데 어제 주일날 뭐 했을까? 난 예배드리고 왔는데. 얘들 얼굴도 한 번씩 보고, 어떤 애들은 막 표정이 어두운 친구들도 있을 거, 막 피곤해가지고 막 졸려서 오는 애들도 있어. 하, 쟤네들 밤, 밤에 뭐 했을까? 새벽까지 뭐 했을까? 한번 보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새벽까지 막 엄마 아빠 몰래 핸드폰 하다가 온 친구들도 있고, 그거 하다 막 걸려갖고 핸드폰 뺏겨서 막 짜증 있는 대로 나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의 오직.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수학이 싫고 어떤 친구들은 국어가 싫고 그럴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재밌고 좋은 건 있잖아. 또 재밌는 공부도 있잖아요. 모든 게 다 싫진 않을 거야. 모든 게 다 싫다. 그런 친구들은 찾아야 돼요. 내가 재밌게 하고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거. 그게 달란트니까. 그걸 기도하면서 찾으세요. 그게 아예 없다는 친구들은. 저 다 싫은데요. 이러지 말고 찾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그게 있다 하는 친구들은 거기에 집중하는 거. 내가 과학은 싫은데 난 그림 그리는 게 좋아. 재밌어. 그럼 미술 시간에는 완전 집중하면 되지요. 내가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지만 그건 할 수 있잖아. 그때 뭐가 나오냐면 재창조라는 게 나옵니다. 거기서 달란트라는 게 나와요. 요셉은 어떻게 했냐? 노예의 일을 최선을 다했어요. 요셉이 제일 잘했던 게 뭐냐? 꿈 해석해 주는 거. 그리고 열심히 성실하게 맡겨진 거 하는 거. 거기서 유일성 그리고 재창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마지막 결론. 렘넌트 여정에 요셉처럼 어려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겁내지 말고 담대하고 용기를 가지고 또 그러면서도 겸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늘 군대로 동원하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절대 이 사실 잊지 말고 여러분 오늘도 요셉처럼 언약을 붙잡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 기도하고 복음의 눈으로 사람 보고 달란트 찾는 거예요. 오늘도 간단해요. 여러분들의 하루는. 뭐 복잡할 게 없어. 기도하고 친구들 살리고 달란트 찾고 끝. 밥 잘 먹고 밤에 일찍 자고. 맞잖아요. 그거 하면 돼. 간단하죠, 오늘도. 그렇지만 그 속에 엄청난 영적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그 비밀을 누리는, 삼백 퍼센트 누리는 축복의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소중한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어리지만 똑같은 날 같지만 이게 반복이 아니라 중요한 여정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삼백 퍼센트 복음, 기도, 달란트 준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